이게 유명한, 뭐 이게 무슨 새우?
닭새우예요.
박새우, 요쪽은 꽃새우, 요거는 도화새우.
꽃새우. 도화새우. 네.
이게 그 유명하고 비싼 독도새우랍니다. 와, 독도새우.
얘를 이쪽으로 붙여주세요.
음, 머리는 또 이렇게 튀겨주시네요. 우와, 독도새우. 나, 나 머리털 나고 태어나서 독도새우 처음 봅니다. 와, 독도새우.
말소리까지 가는 거야?
먹기, 어, 예. 이거, 이거 찍으세요. 찍기 전에 다 찍으세요. 찍으시고. 와, 독도새우. 음. 와, 독도새우랍니다. 독도새우가 세 가지 종류라네요. 와, 이게 처음 보네요. 독도새우. 와, 독도새우. 독도새우.
아, 저기 있네요.
와.
어? 닭새우, 도화새우, 독도새우 세 가지래요.
음. 음. 음.
독도새우 아니네. 독도새우는 저기 다른.
독도새우는 닭새우, 꽃새우, 도화새우 세 가지랍니다.
독도새우는 저쪽에 다른. 물로
닭새우, 꽃새우, 도화새우랍니다.
이제 이제 나눠줘 얼른. 이제 그만 찍고.
우와.
아니, 우선 하나씩
내거 휴대폰 좀 꺼내.
내가 보내드릴게.
아이.
보내준대, 냅둬.
이게 다 나온 거야?
네.
이거 여기 이쪽에 또 있었잖아.
아니요, 이거 이거 나눠드릴게요.
이게 다 나온 거야?
네네.
이게 얼마치야?
이게 삼십.